신남성연대 배모씨, 네. 신남성연대의 배모씨가 마약 투약 혐의로 입건이 됐다. 네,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람입니다. 우리가 알고 있는. 근데 이름은 안 나오고 배모 씨라고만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남성연대라고 하면 그 사람밖에 없잖아요. 그죠? 배 씨가 그렇게 흔한 이름도 아니고. 네. 아, 주사로 했대요. 자, 이 사람 김건희하고의 관련성 이거 예전에도 문의를 주셔가지고 한번 본 적은 있습니다. 링크는 걸어 놓을게요. 제가 그거 올렸다가 이분 그 구독자 또는 그 추종자겠죠. 엄청나게 욕 댓글이 막 <laughs> 달려가지고 <laughs> 대단했었어요. 그때 제가 많이 삭제는 했지만. 자, 이 사람 그때도 저는 이 사람의 운세 되게 안 좋게 봤었거든요. 이 사람이 그 신남성연대 그거 활동도 그렇게 못할 것 같다. 유튜브 그렇게 얘기를 했을 거예요. 그때. 그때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한번 볼게요. 자, 이 사람은 앞으로 운세가 어떻게 흘러갈까? 제 기억이 나요. 그 주역도, 이거 다시 해야 되겠네. 주역도 삼풍 곡괴가 나왔었거든요. 벌레 세 마리가 먹을 거를 놓고, 예, 난리를 부리고 있는. 자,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네. 지금 입건이 된 거죠? 그래서 체포가 된 거예요? 체포.
이 사람 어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. 아이고, 이분 어려워요. 예, 어려워요. 이 사람. 그래도 형이 오래 살지는 않겠다. 한 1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1년. 요거에 관련해서는 1년 정도. 1년에서 1년 반? 예, 근데 이분은 사건, 사고가 계속 있어요. 계속. 그거 아니라도 그 다음도 있어요. 사건, 사고가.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틀릴 수도 있는데 지금 봤을 때는 이 사람의 앞으로의 인생 자체가 재범은 아니지 않나요? 마약으로 전과는 없지 않나요? 이 사람이? 예전에 뭘로 전과가 있다던가? 전과가 한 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? 이 동종 전과가 아니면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. 어떻게 됐든 지금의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상태에, 구류돼 있는 상태로 나오는데 이 사람한테 지금 상황이 매우 좋지는 않습니다. 좋지는 않아요. 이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히 좋지는 않은 상태인데 자기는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지금 스타카드의 소드의 시종인데 여기저기에다가 또 도와달라고 하고 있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. 이 사람이. 그리고 이거 조금 구체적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보도가 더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네. 예, 심판카드 나오는 거 보니까 아직은 그 이름까지는 폭로가 안 되고 그냥 배씨 이래가지고 나왔는데 더 나올 수도 있어요. 이거 어려워요. 이번 달, 6월, 7월 달. 이 입건됐으면 곧 구치소로 가지 않나요? 근데 곧 구치소로 갈 것 같은데? 갈 것 같고 하나, 둘, 셋, 넷, 한 4개월이면 그러니까 앞으로 형기 받을 때까지 곧 구치소 들어가서 재판 과정이 한 4, 5개월 될 것 같은 느낌으로 보여지기는 합니다. 네, 그렇게 보여지기는 해요. 아, 참, 요거 올려놓는다는 게. 네, 어디까지나 이거는 타로로 보는 그냥 점입니다만, 네, 이분 좀 어려워 보이게는 저는 보여져요. 저는. 계속 안 좋아요. 이 사람 지금 운기가, 제가 예전에 이분 운기 봤을 때도, 네, 이 유튜버 생활도 좀 어려울 것 같고, 그 나름대로의 삶은 사는 사람이에요. 이 돈복은 있는 사람이거든요. 그런데 양지 생활이 안 돼요. 이분 자체가. 그냥 이렇게 음지에서 나름대로의 활동을 해가면서 살아야 되는 느낌이 있는. 약으로 인해서 더 많은 게 나온다? 그보다도 얽힌 게 너무 많으니까요, 이 사람. 근데 지금 올해도 안 좋고 그렇지만, 앞으로 한 3, 4년 뒤도 되게 안 좋은데? 네, 안 좋아요. 네, 지금 카드 어떻게 나왔냐면요. 올해 카드 8번 컵이니까요. 활동을 못하게 될 수 있겠죠. 경제 활동이나 이런 거에서는 좀 나가야 되는 상황이 있고, 운명의 수레바퀴 내년 운세로 뜨는 거 보니까 저는 그래서 이 사람이, 형기가 그렇게 오래 가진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요. 네. 그 다음에 타워 카드가 나옵니다. 여기서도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봤을 때는 이분 순조롭지 않은 모습입니다. 여기에 대해서 이거 김건희하고 그런 필로폰이 관계가 있냐까지 물어보시는데, 글쎄 나는 김건희가 이 정도 급한테까지 그런 것까지 거래를 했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. 근데 지난번에도 봤을 때도 얘기는 드렸지만 김건희하고 연락은 하고 지내고 친할 거라고는 봅니다. 아주 그게 절친이다 이런 의미라기보다는 이 김건희는 여러 사람하고 연락을 잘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때 그 누구지? 그 비선가 행정관인가 출신인 사람이 있잖아요. 젊은 사람. 그 사람이 이 배 씨하고 친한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렇게 통해서 이 관계지 직접 다이렉트는 아닐 거라고 보거든요. 서부지법 폭도들 중에 마약하고 관계돼 있었던 사람이 있나 좀 볼게요. 그 안에 있을 수 있어요. 이 배모 씨하고 연관돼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. 이거는 지금 필로폰이나 뭐 이런 거 관련해서입니다. 네. 연관성이 있는 카드가 들어있냐의 의미에서 yes일 거라고 봐요. 요거는 아마 실제로 마약 투약 혐의, 마약을 어느 정도 하던 사람인가? 글쎄, 저는 이 사람이 그렇게까지 마약을 오래전부터 했던 사람으로 보여지진 않는데요. 이거는 솔직히 카드가 그렇게 정의카드, 거기에다가 8번 소드에 4번 소드. 옛날에 했었다 하더라도 지금은 안 했었을 사람일 가능성도 있어요. 잠깐 다른 카드로 좀 볼게요. 이 사람이 이전에 했었다가 다시 한다? 그런 의미가 있을까? 이전에 쭉 해왔다? 쭉 해왔다? 아니, 그건 아닌 것 같아. 친한 사람들이 있대요. 친한 사람들이.
아이의 카드가 나오는 거 보니까 옛날에 어릴 때 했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자기하고 이거 같이 걸린 거 아니에요? 같이. 누군가하고 같이 걸린 거 아니에요? 그런 얘기까지는 모르나? 저 4번 완즈 나오거든요. 같이 걸린 사람이 있을 건데. 친한 사람. 같이 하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. 예. 한 서너 명이서 같이 걸렸을 것 같은데. 다시 호기심이 발동해서 같이 했을 수 있다. 그렇죠. 배심한 유명해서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어디에서 온 제보인가? 이거는 누가 제보해야 되잖아요. 여자가 제보했다. 여자가 제보했다. 자기들끼리 내분일 수 있어요. 자기들끼리. 자기들끼리 사이가 안 좋아져서. 네. 여기에는 자기들끼리 서로 공격하고 사이가 안 좋아져서 그래서 지들끼리 찔러 놓은 것 같아 보입니다. 지금 보면은, 네. 그런 느낌으로 드네요. 어디까지나 이거는 타로로 보는 내용이기 때문에 뭐 팩트는 아닙니다. 그럴 수 있겠다 하고 보여져요.